인투더 클랜 대 인트로 클랜 오 대오 클랜전 삼 경기. 네, 삼 경기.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시- 시작을 하셨네요.
아이고, 괜찮아요. 목소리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좋아할 겁니다, 시청자분들이. 음, 먼저 보이시는 일곱 시 쪽 테란 IntoTheOxy, 그리고 이에 맞서는 다섯 시 쪽 마찬가지 테란이죠.
<laughs>
인트로 클랜의 메멘토모리 선수. 옵저버 한 주 니가 해, 할래?
뭐 아무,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요.
어, 니가, 니가 한번 해, 그럼.
네.
오케이. 그럼 일단은 빌드가 갈렸어요, 양 선수. <clears throat>
일단 요즘은 무조건 선가스가 좋은데 일단은 네.
메멘토. 근데 이 맵이 러시거리가 가로든 공중이든 멀어서, 지상이든 공중이든 멀어서 꼭 선가스를 할 필요는 없더라고, 이 맵은.
네. 아,
이 맵하고 절정.
아 절정 그거 더럽게 멀더라고요. 진짜 이인용 맵인데.
프로스트 대각선 두 배든, 두 배더라고요.
네. 아, 극혐이더라고요.
아,
골목은 왜 그렇게 많은지 그 맵은.
아, 진짜. 은하공정 다음으로 싫어하는 맵입니다.
<laughs> 이번 시즌은 컨셉 맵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컨셉도 참 그지같이 짜가지고.
블리자드가 맵이 너무 획기, 이, 그러니까 일원화돼 있다, 비슷비슷하다, 전부 다.
네네.
그래서 좀 획기적인 맵을 뽑아보겠다고 뽑은 게 이건데,
네. 자기들이 일부러 획일화 시켜놓고 뒤늦게 이러고 있죠.
이 상, 상노무이. 네, 일단 경기.
뭐 일단 더블 못 먹는 거 안 걸리시려고 이렇게 뒤에다 하신 건가? <laughs>
고요. 오프하고 있니? 왜 안 돌아가지, 카메라가?
어, 하고 있는데, 저.
어? 왜 안 돌아갈까? 일곱 시 한번 비춰볼래? 비쳤니?
네.
어? 뭐야, 왜 안 다? 왜 안 가?
그 옆에 카메라, 플레이어 카메라 뭐
카메라 눌렀어. 어, 눌렀는데?
안 되신 거 아닌가? 아니. 그럼 제가 그냥 형 걸로 할까요?
어, 됐다, 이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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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다, 됐어, 됐어.
아, 네.
이상하네.
저는 사신이 건설 로봇은 잡아줄 것 같네요.
이러면서. 네. 빌드가 지금 완전하게, 완전히 갈렸는데, 메멘토모리 선수는 선가스 이후에 군수공장 빠르게 올려준 빌드 선택을 했고, 이러면서 앞마당이 이제 올라가고, 반면에 옥시 선수는 정석적으로 올라, 올려주고 있죠.
네. 사신 만나는데 어 지뢰 먼저 던졌어요.
잠깐만, 내가
일단 선가스를 하신 것 치고 메멘토 모리님이 좀 많이 소극적이시네요.
아직은 뭐 딱히 올라가는 게 없고, 이 맵이 러시거리가 워낙에 길기 때문에
네.
초반에 그렇게 이득을 거두려면 몰래 건물 말고는 딱히 없거든요, 이 맵이.
예.
이러면서 테크 따라가지고 있는 옥시 선수고,
근데 이 맵을 저희가 선택한 거죠, 지금?
네. 어차피 게임은 글러 먹었고 예능으로 가겠다 이건데 지금 보면은 각 잡고 제대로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아, 이거 사신 잘라주면 좋긴 한데 무리죠, 그쵸?
네. 일단 뭐 본진에다가 command 짓게 한 것도 그렇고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지금 보급고가 메멘토모리 선수가 지금 살짝 막혀서 그 부분도 변수로 작용을 하고 있고, 아직은 뭐 무난무난합니다.
네. 네.
유일한 변수는 이 맵이 테란한테 안 좋은데 둘 다 테란이라는 거.
<laughs>
이걸 이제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지 지켜봐야죠.
그죠.
그러면서 스캔 한번 뿌려
굳이 이제
확인을,
테란은 안 좋은 맵을 고르신 거네요. 아, 네.
체제 확인을 했어요 지금.
네.
그러면서 옥시 선수 공학연구소 완성이 됐고 이제 공일업 눌러줘야죠. 멈춰라? 음...
졸리셔서 그래요. <laughs>
아, 터렛이 올라가네요.
네.
양 선수 아직까지는 뭐 별 차이 없이 비슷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자극제는 옥시 선수가 많이 빠릅니다. 이거는 변수로 작용할 수 있겠네요 또.
네.
그리고 이 맵이 테란한테 안 좋은 이유가 견제 루트가, 그 의료선 견제 루트가 지금 보시면은
예, 막혀서 여기가.
네, 막혀 있어서 저거를 수비하는 입장에선 저기 입구만 막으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테란의 의료선 돌리기가 좀 어려워요 이 맵이.
네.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 러쉬가 멀기 때문에 초반에 견-, 전략을 걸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 맵.
네.
그래서 보통 많이 배제를 하는데 굳이 골랐더니 상대도 테란.
네. 운이 좋았죠? <laughs>
뭐 좋게 말하면 그렇고. <laughs>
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스캔 뿌려보면서 모멘, 메멘토모리 선수도 체제 확인했어요.
네.
지금 옥시 선수가 계속 바이킹을 모아주고 있는데 이거는 일단 제공권 확보를 해주고 지상에서의, 지상에서의 힘은 천천히 키우겠다라는 생각이고,
어디서 바람 소리가 계속 들리는 것 같은데요, 마이크에서.
제 옆에 선풍기가 있습니다.
아,
날이 더워서. 아, 진짜 덥다. 어, 진출해요.
오늘 꽤 더운 것 같아요.
내일 더 덥대.
아, 올해가
으흠.
사상 최대로 더울 거라던데.
그 얘기는 매년 나오더라.
<laughs> 안, 그러게요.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그러면 매년 갱신 중이에요. 관측된 이래 계속 더울 거라고.
나는 기상청을 믿지 않아.
<laughs> 이번엔 나사가 그랬대요.
나사도 안 믿어.
<laughs>
어, 저 미국 저쪽에 있는 것들이 이억만리 멀리 떨어져갖고 그냥 조그만 땅땡이 기-, 예측을 하겠다고.
아, 왜 이렇게 더운지 진짜.
이러면서 지금 게임을 다시 보면 옥시 선수가 제공권을 확실하게 지금 쥐어잡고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을 해서 먼저 조이기를 해준 것까지는 좋은데
일단 여기서 해방선까지 추가가 되면은 메멘토모리 선수가 의료선부터 뽑고 있기 때문에 라인을 좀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해방선이 벌써 도, 다 도달했네요.
어, 옥시 선수가 이 빌드를 원래 얼어붙은 사원 같은 맵에서 쓰는데 이 맵에서 꺼내 들었다는 얘기는 쉽게는 안 지겠다라는 생각이죠.
네.
근데
쉽게 막혔네요. 근데 일꾼은 많이 잡아서.
쉽게, 쉽게 지겠네요.
네. <laughs> 일단 쉽게 막혔습니다.
이거 뭘로 막을 건데? 이거 막을 게 없어요. 이제는. 지금이라도 저 해방선 저 입구 쪽에다가 수호기 모드 깔아주고 바이킹은 시야 확보해주고.
일단 여기 수호기 모드를, 예, 깔면은 수비가 될 법도 한데
어. 아,
안 하네요.
이 맵을 지금 잘 모르고 선택해준 모습입니다, 이거.
안 하시. <laughs>
그러면 지금 메멘토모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일업하고 적추적자 비슷한 타이밍에 완료가 되는데 완료되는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어, 이거 해방선 자리 잡으시는 게, 아, 이 자리가 있네요.
아, 예. 저 자리가 추적자가 서 있으면 가스를 뗄 수가 있더라고요, 또.
아, 어, 탱크 버리시네요, 그냥.
아, 이건 좀 아쉽네.
그러면서 본진.
이러면서 뭔지. 이거만 깔끔하게 막으면 옥시 선수가 유리합니다.
네, 굳이 방패업도 돼 있기 때문에 먼저.
아, 저 해방선이 좋았는데. 어떻게 얻어 걸린 느낌인데.
아, 근데 또 약을 거하게 빠셔가지고 <laughs> 마린이 그냥 녹았어요.
<clears throat> 네?
방패업된 마린이라 쉽게 좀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까 열두 기를 죽이고도 지금 두 배를,
네.
두 배가 넘죠?
오, 왜 일꾼을 안 빼주셨는지는 모르겠네.
의료선 잡았으니까 막을 수 있을 것 같았나, 이 선수. 뻥. 아, 해방선 수호기보다 풀어서 또
아, 스물일곱 개 잡혔어요.
이거를 깔끔하게
이게 이것만 깔끔하게 막았으면은 좀 괜찮았는데.
막았으면 유리했는데 완전 그냥 슈퍼 카운터를 지금 얻어맞고서 지금 이제 이 드랍에 한 번 더 휘둘리면 게임이 아예 그냥 끝나는 거고, 이거를 깔끔하게 막으면 그래도 희망이 아직 조금 있습니다.
네. 네.
예, 트리플이 지금 옥시 선수가 월등하게 빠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만 흐르면은 따라잡을 수는 있거든요. 아직은.
네.
보죠.
그렇죠. 일단 이 드랍의 의도를 좀 모르고 계셔서 잘못하면은 그냥 command만 딱 깨지고 도망가는 기-, 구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또 메멘토모리 선수도 현명하게 바로 밑에 떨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지상을 통해서.
네. 중간부터.
어, 깨지겠네요, 이건. 지킬 수 있나요? 해방선 조심해야죠.
아, 그래도 일단 지키네요.
아, 이 정도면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 커트하고요. 네.
근데 자원 수급량이 지금 보시면은 천 정도 미네랄 천에 가스가 삼백 차이 나는데, 아, 삼백이 아니라 거의 사백 정도 차이가 나네요.
뒤로 다시 돌아가는데 일단 이건 바이킹이 확인을 해서 따라가시는데,
따라가는데 일단 해병은 다, 해병은 다 내릴 수 있을 것 같죠, 일단.
아, 떨어, 아, 두 마리는 못 내렸는데.
예, 이거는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이러면은 역전의 희망이 생긴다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일꾼이 삼십 개 차이 나네.
네. 거기에 좀 뭉친 병력 차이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이게 계속 이제 위아래로 흔들리다 보니까는 이렇게 벌어지게 된 거고.
네. 네. 야, 역시 나이가 있으시다 보니까 과방한 견제에 대해서는 좀 취약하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세, 세월의 장사 없네요.
<laughs>
아, 가슴이 아픕니다. 아주. 남일 같지 않아서.
아. 어, 이거 따로 가요? 어, 탱크?
오, 오, 이거 좋죠. 그러면, 오, 따라 잡았습니다.
어. 어, 일단 탱크를 잘라주셔서 갑자기 정면 싸움에서 유리해졌어요.
갑자기. 병력이, 병력이 약간 앞서기 때문에 행성요새 완료가 됐고요. 그러면은, 아, 근데,
어, 굳이 여기서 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승리.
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몽타뉴 병력 모멘토리 선수 나가시고요.
이렇게 되면 옥시 선수가 저 지금 해병 아홉 기 나오는 거랑 같이 갈무리해서 나가면 트리플 쪽 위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메멘토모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세 시 쪽 트리플이 지금 행성 요새가 아니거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이건 드랍에도 취약할 수 있고 탱크와의 지금 해방선을 조합한 이 조이기에도 상당히 취약할 수가 있어요. 지금 대놓고 수옥이 못할 것 같죠, 저기? 그쵸?
여기 해병, 해병 좀 끌리면은 정면에, 정면에 들어가기 싶다는 의도 같은데.
여기 신경 써야죠. 내리고.
어, 이건 좀 아닌데. 아, 이거 안 좋아요.
아, 자리 잘못 잡았네요. 아이고.
이게 병력을 갈무리를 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따로 다 갈라오시는 바람에
아, 아쉽네요.
해방선으로 시선을 끈 건 좋았는데 원초에 뭉쳐있는 병력이 좀 적었네요.
그래도 일꾼 숫자 차이가 아까 삼십 케이에서 지금 이십 케이로 줄었어요.
네.
스물네 개, 스무 개. <clears throat> 이 정도면 아직은 포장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상황, 네. <laughs> 이런 상황이면 서로 유불리 판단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유리한지 불리한지.
네, 그렇긴 한데 그래서 이제 스캔을 적극적으로 테-, 테테전에서 이 타이밍 지나가면 활용을 해주면서 상대의 병력 움직임이나 테크 상황, 인프라 상황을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옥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트리플이 궤도 사령부가 아니잖아요.
이게 멍, 뭉, 네.
그래서 스캔이 좀 부족해요, 메멘토모리 선수에 비해서. 그래,
그 뭉친 병력 규모가 좀 차이가 나죠.
그쵸. 그래, 그래서 지금 다시 드랍 들어가는 건데 이거는 터렛에 죽은 것 같죠? 의료선이. 그쵸?
떨어졌어요.
네,
떨어지면 잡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죽었네요. 그러면서 아, 감지탑까지 지금 완벽하게 확 설치를 해주고 있는 메멘토모리 선수고,
아, 이렇게 되면은 옥시 선수가 숨이 턱 막히죠. 이제 이 업도 이제 끝나는데 메멘토리 선수는.
이업 타이밍하고 저거 탱크 공일업이죠? 저거 업그레이드?
네. 네, 탱크 공일업이요.
저거 완료되는 타이밍에 들어가면 행성 요새이기 때문에 버틸 수는 있는데 그 점을 이용을 해서 해병을 좀 빨아먹고 잘 싸우면
이게 인구수 차이까지 좀 있어서 그냥 앞마당으로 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일단
일단 그래도 트리플. 아, 상대방을 끌어당겨야 되는데 반대로 끌어먹혔어요 지금.
네.
이러면서 메멘토모리 선수, 그렇죠? 일단 한 번 더 눈치를 봅니다. 지금 트리플 공략은 좀 여의치 않다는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돌려서, 그쵸? 앞마당 쪽.
이제 이업도 됐기 때문에 여기서 싸우면은 메멘토 선수가 질 수가 없어요.
여기서 아, 저 위에, 위에 해병. 아,
아, 해병이 압도적으로 빨리 녹죠.
압도적으로 왔네요. 지지.
아, 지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삼 경기도 인, 인트로 클랜이 가져가면서 이 대 일로 인트로 클랜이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